안녕하세요.
안녕. 3주 만에 돌아온 배드워즈.
와, 진짜 오랜만이다. 영상 찍으면서 한 거. 진짜 오랜만인데? 오늘은 성주 너 먹겠어.
아, 오늘 lucky block 안 가죠?
응, 나 엠버 껴가지고 lucky block 안 갈 거임.
아, 그럼 저는 그렇게 저 요즘은 이번에 나 요즘 침대 깨는 거 되게 쉬워, 난. 빨리 시작해줘. 내가 어떻게 침대 깨는지 알지?
성주야, 그거 다 내 덕분 아니야?
응, 너가 일단 몰빵을 해주니까.
아니, 그니까 너 무슨 캐 뜯겼어? 너 이블린 깼지?
당연하지.
야, 나 다이아 좀. 나 다이아 몰빵 좀 나. 나 엠버 짰나?
어. Easy, easy,
성주 알지?
어.
저번에랑 똑같이 하자.
예.
갑자기, 잠깐만, 이거 안 되는 거 아님? 내가 할 때 또 안 되는 거 아니야? 오, 됐다. 와, 오늘은 됐다. 예. 전 스킨 끼고 왔어요. 오렌지 팀 아무도, 아, 잠만.
시작하면 우리가 보여주자. 좀 이따가 봐요.
왜?
끊었어요.
들어왔다.
네.
너 강석해.
됐죠. 안녕히 계세요.
어, 주황팀 2명. 어, 이거 우리가, 아, 왜 나가냐고. 아, 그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닌가?
내가 영상이 지금 몇 분 됐어?
얘 갑자기 왜 나와? 영상 할 때는 그냥 영상에 집중을 해야지.
어? 지금 찍고 있는 거지.
당연한 소리 나네. 너 이거 너가 다 말한 거 영상에 다 담긴다.
아, 말이 아니야.
영상에 집중해, 영상에. 안나! 모르겠나?
웃긴다.
아?
우리 구독자 중에서,
고독자가 뭐야?
구독자 중에서 같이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?
아? 어.
이 영상을 보고
어.
거기 채팅에서
댓글 아니야?
댓글했죠.
어.
아이디를 적어주면은 우리가
같이 해줘요.
두 명만
네.
4대4 모드로 갈 거니까.
아, 쟤 좀 하는데?
좀 한데?
오케이, 일단 컷. 아, 쟤 좀 해.
야, 방금, 야, 너네 우리말 들었지? 방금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아이디 적어주면 된다.
얘들아, 댓글에 적어줘.
맞아, 우리랑 같이 하고 싶은 사람만.
아, 아, 멈췄어. 오케이. 어, 뭐야, 너 왜 순간이동해? 와, 렉 진짜 심해, 이거.
어?
야, 두 명에선 내가
하나 죽였어?
어! 미끄러졌다, 손이.
뭔가 살짝 쑥스럽다. 아,
이게 왜 쑥스러워?
이거 크잖아, 지금. 저한테 지금 다 죽고.
쟤 좀 하네.
근데 좀 하네.
어.
어떡하자. 얼굴 빨리.
아, 유지면 좀 그런데?
제 처가빠인 듯?
아니야. 야! 어? 쟤 이제 좀 초보인 것 같은데? 아닌가?
내가 못 받을게. 나 주택.
야! 아, 아라고 했구나.
아, 야라고 안 줄, 나도.
나도. 기엔 타야지. 야, 다이아 먹으러 가자.
응, 내가 먹을게.
여기서 한번 날려주고, 웃긴 거. 아, 웃긴 거래. 눌려주고. 어, 파랑 온다. 어이, 와봐, 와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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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초록 부럽네. 아, 쟤 VIP인가? 아, 쟤 VIP네.
너 어떻게 알아?
저기 채팅에 보면 써있어. 어, 아, 아, 뭐야? 아, 예. 아, 이게 이상하게 돼요. 이거 제가 막 돌린 게 아니고. 나 화면 버그 걸렸다. 풀어버렸다.
아까 얘 있잖아. 우리한테 죽었던 얘.
아?
아까 우리한테 죽었던 얘 우리 보고 부럽대.
나도 알아. 근데 왜 부러운 거지? 유튜버, 구독자였으면 좋겠다. 으아! 이게 왜 끊겨있어? 하지만 살아버린 클라스.
우비는 알지? 너 구독자 20명 되면,
얼공?
어,
아, 솔직히 나 얼공하긴 싫거든?
약속을 했잖아, 그래도.
아니, 너가 하자는 거잖아. 난 진짜 하기 싫어. 나도 딴 유튜브처럼 안 하고 싶어. 나도 진짜 웬만하면 아예 안 하고 싶어.
우빈아,
어. 아, 나 안 할래.
어, 아예 안 할 거야?
어.
응.
죄송해요. 나 얼공 안 할래. 내 친구들은 알겠지만 내 얼굴은 어떻게 생긴지는 알겠지만 그래서 나 얼공하기 웬만하면 싫어. 나도 탁지 축구처럼 아예 안 하고 싶어. 조금 했긴 했는데 아, 이제 안 할 거야. 저번에 그 벚꽃맵에서 눈만 보여줬잖아. 눈만 보여준 거. 그래도 그걸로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빈아,
응.
그러면은, 그냥 아예 안 할 거지.
어, 100살까지 죽어도 안 할 거야.
아니, 그냥 너 구독자
어.
1억.
아니, 안 한다고. 어차피 1억도 안 돼. 나 유명한 유튜버도 안 돼.
튀어 아니야? 야, 우리 튀어랑 바로 공격한다.
아니, 잠시만, 아니! 잠깐만, 아니야. 공격하지 마.
여섯 개 남았.
다야 나오는 거. 다야 나오는 거. 다야 나오는 거 해줘, 제발. 했지?
어. 그럼 두 개로 뭐야? 나 두 개로 공격할까?
아, 진짜, 기간 떴네. 괜히 화가 나네.
저 못하지.
뭐? 아까 온 얘?
응.
어.
맛있다.
맛있다고?
어.
뭐가 맛있다는 거야? 너 뭐 먹?
철.
아하. 배드워즈에서, 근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다이아몬드가 제일 좀 좋은 건데, 여기,
마인크래프트에서 제일 발견하기 어려운 게 애매야.
맞아. 여기서도 그래. 여기서도 에메가 제일 좋아. 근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에메가 별로 안 좋아. 그치?
그럼 나 신기한 게 있거든?
뭐,
여기서 철이 떨어지잖아.
어,
그럼 철이 떨어지는 건 저기 얘가 돌이니까 돌에서 떨어지는 거겠지? 아마도?
뭔 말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. 시청자는 이해하셨으려나? <clears throat> 깡이!
못했겠지?
못했겠지가 뭐야? 아, 이해 못했겠지?
응.
나, 잠시만. 너 다해 몇 개야?
두 개.
어?
두 개.
두 개? 나 몇 개지? 나 빵 개? 빵 개, 빵 개, 빵 개? 응, 빵 개.
근데.
여기 먹으면 세 개, 나 세 개 있어. 야, 너무 좋아.
아유, 나 근데 저 핑크색 침대 깰까?
핑크 침대 깨버리자. 핑크팀에서 만나요. 어, 잠만. 이게 아닌데?
잠깐, 나 깰까?
잠만요. 저희 핑크팀에서 만나요.
어.
여러분, 침대가 깨져가지고 핑크팀 침대는, 핑크팀 다 나갔구나.
내가 방금 말했잖아.
아하. 그래서 그래도 침대는 없지만 헤드헌터는 샀어요.
맛있다.
제 에임 실력 오랜만에 보여드릴 그만. 어? 뭐지?
너 누구 죽였어?
어. 일단 제일 사람 수가 적은 옐로우부터 가죠.
빨간색도 적고 옐로우도 적고 다 죽은데.
어, 얘도 옐로우 먼저 가자. 아니, 레드 먼저 가자.
오구나.
어?
괜찮아.
왜?
왠가?
더 다이아 몇 갠데?
16.
어? 잠깐만. 그래서 뭐 할 수 있지? 공격 일단 올리고, 공격 2까지 가능한데 나는 방어 좀.
나 공격 2까지 갔는데
근데 방어 좀 올려주면 안 돼?
두 개만 더 있으면. 공격 2 가고 두 개만 더 모아가지고 방어 가자.
너 2 뭐 했어?
공격 2.
어. 호! 하면 맞겠지? 응, 안 맞아.
너 또 나왔다.
그래? 나 파랑팀 좀 잡고 있을게. 파랑팀 고작 한 명, 아니, 두 명이네. 아! 가서. 아, 나 에임 실력. 오케이. 아, 제 에임 실력 모임.
내가 6개 공격한다.
어.
아, 방어.
아. 쟤 왜 이렇게 데미지 강해? 아. 아. 야, 아파. 오케이. 머리 때렸고. 머리 맞춰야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아, 왜 양쪽에서 공격하는데? 아, 망해. 나 죽는다. 나 곧 있으면 죽는다.
집으로 그냥 와.
오렌지 있어서 다행이다.
어?
와, 오렌지가 날 살렸어.
파란색 솔직히 빼지.
어.
진짜 파란색 지금 집 안 나오다 지금이 기회야.
잠깐만, 이것만 열어야 돼. 이건 못 참지. 제발, 레멘! 아, 다 세 개. 좋은 거지.
난 4개 줘, 4개 줘. 공격, 방어 쪽까지 가자.
오케이. 오케이, 화염일. 나 평소처럼 좋아해버렸다. 아, 이거 말고요. 아, 이거 말고요.
이제 여기는, 어?
아, 이거 좋아요.
방어 있는 거 맞나?
나 방금 크리티컬 나왔는데, 나 힐 2가 더 좋아요.
방금 나 방어가 아니고 무조건 다이아로 올린다. 괜찮아.
에? 이런 망할.
괜찮아?
난 안 괜찮아.
나도 안 괜찮아, 사실은.
오, 떨어질 뻔했다.
우빈이 따라해줘.
따라하지 마. 나 따라하는 거 제일 싫어해. 맞췄고요? 잠만, 아니야.
야, 진짜.
가지 마.
나 지금 쟤네 팀 아무도 없잖아, 집에.
어! 지금 많아. 두 명이나 있어. 빨리 침대에 놔게.
집으로 빨리 들어가자.
성주야! 오케이! 오케이, 잘했어. 잠만, 잠만, 잠만. 텔레펄.
이지야.
아, 이지 한다. 이지예요.
오랜만에 다 죽였다.
어? 청록 남았네? 우리가 이거 이겨드린 거 보여드리죠. 아, 청록에서 만나요.
원래 일단 나
자, 영상을 시작했거든요. 둘 다 침대 깨진 상황이에요.
빨리 와. 여기로 와.
아니야, 난 공격 갈 거야.
너 지금 집으로 순간이동 안 하지?
어. 나 쟤 공격하고 싶어. 내가 쟤 죽여도 돼?
어, 죽여.
내가 죽여?
응. 센데?
어, 야, 나 혼자 못 죽여. 나 혼자 못 죽여. 같이 죽여. 같이 죽여.
지금 뭐나.
쟤 너무 강해. 어.
집으로 순간이동 하던 거 그래야 될 것 같아. 나도 지금
성자 살려줘! 공포게임. 성재야! 텔레파 너 있어, 없어?
너 지금 그래야 바로 집으로.
성재야, 제발! 제발! 아니! 아! 아! 아, 진짜. 아. 아, 내가. 아, 진짜. 너 이미. 아! 아. 아빠.
빠이.